두유, 왜 울었어, 오늘? 어린이집에서 울었어?
우리 집에서 엄마 볼 엄마 아빠 보고 있다고 울었어.
어. 보고 싶다고 울었어? 음, 거기서 친구한테 울었어? 선생님한테 울었어?
아니?
아니야? 혼자 울었어?
아니, 아니, 혼자 울었어?
응.
어, 그래서 마음이 많이 안 좋았어?
응.
어, 그래도 지금은 괜찮아졌어?
이렇게 울었어.
이렇게, 어, 엄마 보고 싶었어?
응.
음, 근데 그래도 재밌었지?
엄마, 엄마, 자, 자.
아, bye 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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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laughs> Have a good day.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Ah, yes, I did. <laughs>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어, 이 그림 응.
어.
어, 어, 저기 또 수업하나 보다.
어.
앉아서 수업하나 보다.
두유야, 잠깐만 여기 서봐.
어, 여기 서봐.
우리,
응.
어.
엄마 여기 들어가서 뛰자.
그래? 근데 인터뷰 한 번만 합시다. 두유야, 한 번만 엄마랑 인터뷰만 하고 가자. 오늘 어린이집은, 아, preschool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네.
<laughs> 친구는 많이 사귀었어요?
아니요.
아니에요.
네.
근데 금방 사귈 것 같죠? 친구들이 두유를 그렇게 좋아했다는데?
응. 어, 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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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다.
바닥에.
어, 선생님이 두유가 친구를 엄청 빨리 사귄다고 아마 영어도 금방 늘 것 같다 그러대. 두유가 워낙 성격이 좋아서.
음.
어제는 여기 있었는데,
응.
음.
여기 가서 계속 있었는데, 선생님이 책 읽어준데, 누가 혼자 울었어요.
어려, 아, 선생님이 책 읽어줬는데 못 알아들어서 울었어? 아, 괜찮아, 두유야. 금방 다 들릴 거야.
그렇지.
응, 그림으로 보면 되지.
엄마 멋진 거 봐.
응?
엄마, 엄마, 누가 잡아? 한지, 엄마는 두야, 여기서 뛰자.
그래, 오케이.
자, 여기. 아.
응. 어. 두유야, 어린이집에서도 밖에 나가서 놀았지? 어땠어?
어, 엄마 여기서 하자.
그래, 뛰자.
뛰자.
자, 아빠랑 뛰기 시작해봐. 자, 엄마가 봐줄게.
아빠는 토끼, 나는 거북이 할 거야.
그래, 토끼와 거북이 시작!
토끼 타.
아. 거북이가 이겼네.
아, 다시 해보자. 이번에 여기, 여기.
음. 시작.
아, 배.
아, 졸려. 콜, 콜, 냐, 냐, 콜, 콜.
이겼다. 두유야, 인터뷰 한 번만 더. 간식은 어땠어? 뭐 나왔어, 간식?
콩.
콩 먹었어? 두유 콩을 먹었어?
아니, 나는 콩이 개 싫어서 안 먹어.
안 먹었어? 그러면 콩 말고 또 뭐 나왔어?
어, 사과.
사과. 사과는 먹었어?
어.
맛있었어?
꼬치도 먹었는데,
껍질도 먹었어.
응.
어,
음.
맛있었어?
어, 꼬치도 맛있었어.
치, 친구들이랑 많이 먹었어?
꼬치 먹었는데 맛있어서 꼬치 더 먹었어.
응. 아, 그랬어? 혹시 오늘 화장실 갔다 왔어?
어.
쉬야했어?
선생님한테 피라고 얘기해서 갔다 왔어?
엄마, 엄마, 심한,
어. 쉬만. 어떻게 했어? 쉬 어떻게 했어? 선생님한테 피 그렇게 얘기했어?
어,
어, 알려줘. 엄마한테 얘기 좀 해줘.
피피할 거야.
아, 피피 했어?
그랬더니 선생님이 뭐래?
시야에 그냥 들어가 시야 계속하고.
오늘 했어?
어!
아, 했어.
아, 화장실은 교실 안에 있었어?
어, 어,
음.
어, 어,
아빠, 토끼 거북이.
응. 그래.
어, 어렵진 않았어, 쉬하는 거?
음,
시작. 난 토끼야.
아까,
아, 와, 졸려. 아, 졸려. 콜, 콜, 냐, 냐, 콜, 콜.
<laughs> 거북이랑 저렇게 가는 거야.
어, 거북이가 먼저 갔잖아.
다시 보자, 이번에는 이쪽에서.
자.